아, 어떤 사람이 나올까? 결혼은 언제 하지? 애기는 몇 명 낳지? 아, 나 닮아서 얼굴이 초록색이면 너무 웃기겠다. 어? 안녕하세요.
안녕.
나는 궁금이야.
얘기 많이 들었어.
나 어떤 거 같아? 혈액형이 뭐야?
에이, 요새 혈액형을 누가 믿어. 요즘 대세는 MBTI지.
아니, MBTI가 뭐야?
MBTI도 몰라? 정말 대화가 안 통하네. 먼저 일어날게.
아니, 도대체 MBTI가 뭔데 그래? 선생님 안녕하세요.
궁금한 안녕, 반갑다.
선생님 근데 누구세요?
선생님은 상담심리사 함광성이라고 하고 어바웃 심리상담센터라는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어. 한국상담심리학회 소속 상담심리사야.
반갑습니다. 아, 제가 좀 전에 소개팅을 하고 왔거든요.
반갑다. <laughs> 음.
소개팅녀가 MBTI도 모른다면서 그냥 가버린 거 있죠. 아니, MBTI가 뭐라고.
아니 이게 뭐라고 진짜.
잘생겼잖아요.
제법. <laughs>
거짓말쟁이 같아요. 선생님 그럼요. MBTI는 어떤 검사예요?
궁그미 혹시 팔짱 한번 껴볼 수 있어?
이렇게요.
반대로 한번 껴볼래?
이렇게요. 어색해요.
MBTI 검사는 이걸 보는 검사야. 나한테 무엇이 좀 더 편하고 자연스러운가, 선호 경향성을 보는 검사. 반대가 안 되는 건 아니야. 반대는 내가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의식을 해야 되는 거.
검사 좀 해주세요.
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스캔해가지고 딱 MBTI가 뭐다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, 이 검사는 시간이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되고 해석 상담을 한 1시간 정도 진행을 해야 되는 검사야. 근데 보통 요즘엔 그렇게 안 하지. 그냥 인터넷에서 하고 결과 보고 끝나서 더 문제가 <laughs> 되고 있는 거기도 하고.
인터넷에서 이렇게 간단히 하는 질문이랑 이곳에서 전문적으로 검사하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죠?
란 인터넷에서 하는 그 검사는 사실 16 personality라는 검사고 MBTI와 이제 같은 이론적 배경을 가지고 만든 거기는 한데 그 검사는 MBTI 검사가 아니야. 척도들의 이름도 조금씩 다르고 S, N 이런 건 똑같은데 이 약자들이 사실 다르거든, 정식 MBTI 검사랑. 그리고 문항에 체크하는 방식도 원래 MBTI는 A 아니면 B를 강제 선택해야 되는 문항들인데 16 personality에서는 리커트 척도라고 해서 0점부터 7점까지 중에 선택을 하는 방식을 만들어 놔서 원래 MBTI 검사에서 하는 거랑 좀 사실 다르지.
근데요, MBTI가 지구에서 왜 이렇게 유행인 거예요?
사실 재밌잖아. <laughs> 우리 뇌의 특성 자체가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는 걸 싫어한단 말이지.
맞아요.
모든 인간이 나도 이해하고 싶고 타인도 이해하고 싶은데 그걸 굉장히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툴이 나온 거지. 비슷한 게 옛날에도 있었어. 막 혈액형, 뭐 B형 남자 영화도 나오고.
맞아요. 맞아요.
사실은 다 같은 맥락이지. 이렇게
그러면은 저랑 이렇게 대화 딱 나눠보면 궁금이는 MBTI가 뭐구나 바로 아실 것 같아요.
딱 보면 아니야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속으로는 생각은 해. 궁금이는 아무래도 E 같다 막 이런 생각을 하기는 하지. 근데 그렇게 사람을 보다 보니까 맞추고 안 맞추고를 떠나서 내가 그렇게 본 거대로 이 사람을 틀 안에 가둬서 보게 되더라고. 근데 사실 선생님이 하는 일은 넓은 이 사람의 마음을 다 들여다봐야 되고 오히려 규정을 안 해야 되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서 생각을 머리에서 빼내려고 하는 게 선생님의 태도 같아.
선생님, 그럼요. 제가 직접 MBTI를 검사하는 거랑 저랑 친한 친구가 야, 궁금하 너는 뭔 거 같아 이렇게 보는 거랑 어떤 게 더 정확해요?
결론적으로 말하면 내가 보는 내가 더 정확한 게 맞지. 우리가 뭔가를 만날 때는 페르소나라는 어떤 가면을 쓰고 만날 수밖에 없다는 거지. 진짜 나는 어떤 사람인지는 사실 내가 알지. 자기 이해가 잘 되어 있느냐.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.
그럼요, 선생님. MBTI끼리 궁합은 따로 있는 건가요?
그런 건 없어. 궁금하 절대 <laughs> 그렇게 생각하면은 없어.
아, 그런 건 없어요?
사실 맞고 안 맞고를 이 유형 가지고 할 거면 세상에 이렇게 편한 게 어딨어. 사실 그런 건 없고, 선생님이랑 선생님 아내는 그 궁합표상으로는 안 맞아. 근데 잘 살고 있거든? 근데 이게 왜 위험하냐면 이거를 봐버린 순간부터 어떤 생각의 편향이 일어나기 때문에 누구도 그건 알 수 없다. 만나봐야 한다.
선생님은 저랑 왠지 잘 맞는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다. <laughs>
선생님, 근데요, 제 친구가 회사 면접을 봤거든요. I라고 하니까 그냥 나가라 그랬대요.
어디까지나 이건 선호 검사이지 능력 검사가 아니라는 거거든. 내향적인 사람도 외향적인 퍼포먼스가 요구되는 상황일 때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역량을 만들어낼 수 있지. 능력을 가지고 측정을 해야 되는 상황에 MBTI를 가져다 쓰는 건 죄송한 얘기지만 굉장히 멍청한 짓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. 사람을 완전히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도구는 이 세상에 없다 라는 걸 계속 명심해야 될 것 같아.
선생님, 근데요, MBTI 말고도 뭔가 나를 좀 알 수 있는 다른 검사 뭐 이런 게 있나요?
세상에는 심리검사가 진짜 많아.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정말 많은데, 그래서 좀 MBTI와 유사한 보통 많이 쓰는 검사는 TCI라는 검사를 쓰는데, 한국말로는 기질 및 성격 검사라고 해. 타고난 선천적인 기질, 후천적인 성격, 요걸 이제 같이 보는 검사. 내가 지금 마음이 얼마나 힘든가, 다른 사람들도 이 정도는 힘든가, 그런 것들을 궁금해할 때 이제 많이 쓰는 검사가 MMPI-2라는 검사. 약간 건강검진 같은 거야. 뭐 이 밖에도 이제 여러 가지 검사들을 구성을 해서 이걸 이제 종합심리평가라고 해서 그걸 이제 영어로 풀 배터리라고도 하지. 정말 중요한 건 결과지 딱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해석 상담을 받는 게.
맞아. 괜히 전문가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럼.
지구에서 MBTI가 엄청 유행하고 있잖아요. MBTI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심리학이나 철학에서는 우리 인간의 마음이 우주라고 표현을 하거든. 근데 뭐 궁금이도 외계에서 왔지만 우주가 끝이 없잖아. 인간의 마음도 끝이 없다는 거지. 우리가 이제 MBTI를 쓰던 다른 검사를 쓰던 광활한 우주를 탐험하듯이 내 마음을 이렇게 탐험하는 재미를 이 검사를 통해서 좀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.
MBTI라는 심리검사에 과몰입하는 지구인들이 많다. MBTI가 만능은 아니지만 친구 사귈 때 도움이 된다. 특히 소개팅할 때 대화 소재로 쓰기에 좋다. 모르고 가면 차일 수 있다.